다음 세대, 우리 2세들을 위한 그런 꿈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모두 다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각 분야에 능력 있는 이들을, 젊은이들을 찾아서 support하고 발굴하고 도와줘서 크고 작은 많은 우리 한인 영웅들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저희들의 큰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주셔서 우리 목소리를 대변해 주고 또 의정에 가서 우리의 권익을 위해서 한 표를 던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영웅을 우리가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란킴 아주 자랑스럽죠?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란킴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큰 나무가, 그 나무의 그늘이 십리를 간다고 해요. 우리 란킴이 큰 재목이 돼서 우리에게 그런 십리, 20리의 그늘을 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화초를 잘 가꿔서 큰 재목을 만들듯이 지금부터 우리가 란킴을 위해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물도 주고 비료도 주고 해서 큰 재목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 저희들의 큰 과제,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감히 제가 우리 란킴과 함께 우리가 지속적으로 우리 란을 support하기를 감히 부탁드리며, 란, could you come to the stage for a moment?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말 있죠. No. <laughs> 국민 영웅, 뭐 국민 배우, 국민 한국에서 국민 아버지, 국민 가수 이런 말 있죠. 저는 그 말 참 기분 좋고 좋은 말이라고 그래요. 사람을 encourage 시키는 거거든요. 제가 올해부터 우리가 란킴을 우리 국민의 아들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Ron, I would like to call you as a, sorry. I would like to call you a son of a Korean nation. I don't know you understand what it means, but this is very honorable, and we give this nickname someone who accomplished great success like you. But that much you have a big responsibility on your shoulder.
Thank you.
So you have to work for the community, and remember, we'll be always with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being here.
네, 간단한 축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협회 회장 유대건입니다. 저는 저기 우리 론김을 굉장히 proud하고 존경하고 우리 한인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진짜 맨발로 많이 뛰어주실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론김이 내일 모레가 또 재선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2년, 4년, 6년 할 수 있게끔 뒷바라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늘 한 말씀 하겠습니다. 우리 재선을 할 수 있게끔 우리 론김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난해부터 끊임없이 후원을 해주시고 그리고 론김 의원님 의정활동을 위해서 격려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론김 의원님은 이제 재선을 위한 2014년 선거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 한인사회의 기대에 부응하고 정치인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끊임없는 격려와 지원을 앞으로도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론김 의원 의정활동 1주년 기념 연례 보고 및 후원의 밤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 행사가 끝난 후에 마지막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들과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모두
하나, 둘, 셋.
론김!
론김, we love you. Okay. 하나, 둘, 셋.
론김, we love you.